안녕하세요. 용쌤의 인싸이트 용쌤입니다. 고교학점제 시행에 따른 고등학교들의 이공이오 교육과정 편제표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교육과정 편제표에 익숙하고 잘 이해하시는 학부모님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실 테니까 오늘은 고입 대입의 기초 중에 기초, 핵기초 교육과정 편제표 읽는 법을 준비했습니다. 대입에서 교육과정 평가가 얼마나 중요한가는 이제 부연 설명이 필요 없을 거라고 보고요. 이공이팔 학년도 대입에서 최상위권 대학과 모집 단위에서 정시에서도 교과 역량 평가가 강화될 것이고 교과 전형에서도 조금 변별력이 약해진 정량평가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서 정성평가를 확대할 거예요. 정시에서의 교과 역량 평가와 교과 전형에서의 정성평가는 모두 교육과정을 면밀히 보고 평가를 하겠다는 거죠. 즉, 학생의 교과 이수 내용, 교과 성취도, 학업수행 내용을 평가 자료로 중요하게 활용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육과정이 매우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그렇지만 교육과정 편제표를 보면 그 학교의 미래 입결을 예측할 수 있어요. 이렇듯 고등학교의 교육과정 편제표가 중요하니까 제대로 알고 이해하고 대비하고 고등학교 선택에 참조해야겠죠. 이공이오 학년도 세화고등학교 입시정보 가이드북인데요. 학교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자료에서 일부 내용을 가져온 이유는 뭔가 강한 시사점이 있어서예요. 왼쪽 표의 과목 배치에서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은 학년제 불가라고 빨간색 글씨로 되어 있죠. 모든 과목은 반드시 한 학기 만에 다 배우도록 배치해야 함, 전 과목 학기제라고 부연하고 있죠. 제가 지난 과학 과목 충격 영상에서 현재 한 학년에 배우는 물화생지를 한 학기 만에 다 마쳐야 하고 현재의 과학 이 과목의 반까지 한 학년에 맞춰야 하는, 특히 이 학년의 극강의 과학 교과 학습 부담이 예고되어 있으니까 심지어 절대평가 과목이었던 과학 이 과목들이 오 등급 상대평가로 바뀌었으니까 준비 잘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왼쪽 표의 내신 등급 구간 조정도 보시고요. 그런데 오 등급제의 등급 구간 퍼센트는 실수가 있네요. 일 등급 십 퍼센트, 이 등급 이십사 퍼센트, 삼 등급 삼십이 퍼센트, 사 등급 이십사 퍼센트, 오 등급 십 퍼센트입니다. 세화고 관계자나 학부모님이 계시면 학교에 수정해서 자료 업로드하라고 알려주세요. 왼쪽 표의 상단과 하단의 문구가 의미심장합니다. 표 상단 문구는 현재 재학생 또는 졸업생의 사례를 통해 고등학교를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표 아래 문구는 현재 재학생, 이공이사 학년도 입학생의 교육과정을 살펴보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른쪽 표에 오른쪽 맨 아래의 백구십이 학점이 총 수업량이죠. 고교학점제에서 삼 년간 백구십이 학점 이상 취득 시 졸업한다는 규정에 따른 것이고요. 삼 년간 교과는 학교 지정 과목 백구 학점과 학생 선택 과목 육십오 학점을 더해서 총 백칠십사 학점이고요. 창의적 체험활동이 총 십팔 학점이에요. 백칠십사 더하기 십팔 합해서 백구십이 학점입니다. 일 학점은 오십 분 기준 십육 회 이수하는 수업량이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고등학교에서 한 학기당 교과는 이십구 학점, 비교과 창의적, 창의적 체험활동은 삼 학점, 이 두 개를 더해서 한 학기에 삼십이 학점을 이수한다. 이렇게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는 학교도 있어요. 상산고는 교과를 일 학년에는 한 학기에 삼십삼 학점을, 이 학년 각 학기에 삼십일 학점을 이수하는 것으로 정했어요. 우리 학교는 그만큼 공부 많이 시키는 센 학교라고 어필하는 거죠. 이수학점수보다는 교과목의 종류와 편제 시점으로 더 어필하려고 할 거예요. 더 자세한 이해 해석 대비법은 계속 시리즈를 올릴 예정입니다. 일산 대진고의 이공이오 학년도 입학생의 교육과정 편제표예요. 왼쪽은 학교 지정 과목이고요. 오른쪽은 학생 선택 과목입니다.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에서의 기초, 탐구 같은 교과 영역은 없어졌고요. 과목 유형은 공통과목, 일반 선택 과목, 진로 선택 과목, 융합 선택 과목 이렇게 네 개입니다. 융합 선택 과목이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 추가가 되었고요. 각 과목 유형과 구분되어진 특징에 대한 생-, 설명은 생략할게요. 지금 고일까지는 일반 선택 과목까지 구 등급 상대평가이고 진로 선택 과목은 절대평가 과목으로 에이비씨 성취도만 나왔죠. 고교학점제 하에서는 체육예술교과와 과학탐구실험 과목은 절대평가로 성취도 에이비씨 평가, 교양교과는 성취도를 패스로, 융합선택 과목도 오 등급 상대평가인데 사회과학 융합선택 과목만 절대평가 성취도 에이, 비, 씨, 디, 이 평가입니다. 모든 과목을 한 학기에 배웁니다. 공통과목에서 한국사는 삼 학점, 실험은 일 학점 고정이고 나머지는 기본학점이 사 학점이고 일 학점 범위 내에서 감할 수 있어요. 공통영어 일, 이의 기본학점은 사인데 운영학점은 삼이에요. 일 학점 감한 거죠. 예술, 체육, 교양, 교과군의 기본학점은 삼 학점이고 그 외에 다른 선택 과목의 기본학점은 사 학점이에요. 선택 과목은 일 학점 범위 내에서 감할 수 있어요. 정보과 기본학점은 사인데 운영학점은 삼이죠.
이 학점이 기본 학점이고 일 학점 가미 가능한 과목도 있는데 중요한 과목이 아니니 생략할게요. 우리 학교는 우수한 학생이 입학하고 이런 학생들에게는 운영학점을 작게 하고 과목을 늘려서 학생의 선택권도 보장하고 다양한 과목으로 심화와 융합 응용학습도 하게 할 거고요. 대수와 고급 대수도 일 학년 이 학기에 개설하고 또는 대수와 미적분이를 이 학년 일 학기에 이수하게 하고 평범한 일반고에서는 작정하지 않는 한 이런 편제가 어려울 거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오른쪽에 선택 과목군 구, 십, 십일을 보시면 물화, 생지 중 세 과목을 이 학년 일 학기에 기존 과학 이 과목 중의 이분의 일 정도 범위의 두세 과목을 이 학년 이 학기에 나머지는 삼 학년 일 학기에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과학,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 과목 전체가 오 등급 상대평가예요. 다시 강조합니다. 이거 잘 준비 못하고 가면 반드시 대가를 치를 거예요. 이 학교의 편제표에서는 과학계열 특목고, 즉 과학고의 수학, 과학, 정보 교과군의 과목이 하나도 개설되지 않았어요. 과학계열 특목고의 선택 과목도 이제는 보통 교과로 바뀌었습니다. 전문 교과가 아니에요. 진로 선택 과목에서 전문수학, 이산수학, 고급기하, 고급대수, 고급미적분, 고급물리학, 고급화학, 고급생명과학, 고급지구과학, 과학, 과제연구, 정보과학을 개설할 수 있는데 찾을 수가 없고요. 과학과제연구는 성취 기준에 과학연구 보고서 형식을 맞추어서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 과목인데 과학과제 연구 과목도 보이지 않네요. 오른쪽 아래쪽에 창의점, 창의적 체험활동은 학기당 열여섯 시간이고요. 합계는 더하기가 틀렸네요. 자율자치, 동아리 진로 각각 총합은 구십육 시간이고 이수합계 시간은 이백팔십팔 시간, 이수학점 합계는 십팔 학점이 맞는 더하기입니다. 그 아래 학교 지정과 학생 선택 이수학점은 학기당 일 학년은 삼십 학점, 이 학년은 삼십일 학점, 삼 학년은 이십육 학점이고요. 창체는 학기당 모두 삼 학점입니다. 교과 이수학점 총합은 백칠십사 학점, 창체 총합은 십팔 학점, 두 개 더해서 총 백구십이 학점이고요. 운영하는 과목의 총수는 오십팔 과목입니다. 총평을 하자면 그냥 평범하다입니다. 다양한 분야의 관심과 학생의 능력을 더 어필하려면 공동교육과정을 활용해야 하지 않을까요? 맨 아래 변경될 수도 있다고 했으니까 아직 이공이오 확정 편제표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
서현고 편제표입니다. 과학중점학교죠. 운영 과목 수의 총합이 육십 과목입니다. 공통 과목 중 영어, 사회, 정보, 한자에서 일 학점을 가면서 운영하고요. 선택 과목군 일, 삼을 보시면 고급 대수, 고급 미적분, 과학과제 연구 같은 과학계열 특목고 선택 과목이 확인됩니다. 아쉬운 점은 전자기하와 양자, 생물의 유전이 삼 학년 이 학기에 개설되어 있는 거예요. 전자기하와 양자는 전기전자, 컴퓨터, 재료 에너지 전공에서, 생물의 유전은 메디컬과 생명과학 전공에서 권장하는 이수 과목일 텐데요. 자, 오늘은 편제표 맹 탈출을 위한 핵기초 내용이니 여기까지 하고요. 다른 학교들의 편제표의 특징과 해석, 고교 선택도 꾸준히 준비할게요. 용쌤의 인싸이트, 때로는 심도 깊은 분석으로, 때로는 꼭 아셔야 할 기초 내용으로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